행복한 생활은 자기 점검부터. 옛날 어느 산속 마을 두 친구가 함께 살기로 했어요. 처음엔 모든 게 즐거웠죠. 함께 요리하고 함께 웃고 함께 꿈을 이야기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어느 날 작은 불만들이 쌓이기 시작했답니다. 방에 옷이 흩어져 있고 화장실에 칫솔이 섞여 있으며 세탁실에는 젖은 빨래가 산처럼 쌓였죠. 처음엔 그냥 넘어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마음이 지쳐갔어요. 바로 여기서 첫 번째 교훈이 등장합니다. 두 친구는 매일 싸우는 대신 왜 불만이 생기는지 점검하기 시작했어요. 첫째, 서로 기준이 달랐다는 사실. 둘째, 역할이 명확하지 않았던 것. 셋째, 작은 칭찬과 감사가 없었죠. 첫째 친구, 나는 깨끗하게 살고 싶은데 너는 조금 대충이야. 둘째 친구, 나는 일 끝나면 쉬고 싶은데 내가 자꾸 정리하래. 이 작은 차이가 점점 큰 불만으로 쌓여갔습니다. 바로 여기서 자기 점검의 중요성이 등장합니다. 두 친구는 결심했어요. 행복한 생활은 자기 점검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행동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일방 정리와 개인 공간 관리. 각자의 방은 각자 책임, 공유 공간은 합의된 수납. 내가 맡은 공간을 점검하는 작은 습관. 2. 화장실 정리. 개인용품은 제자리, 주간 청소 스케줄 공유. 작은 배려가 큰 갈등을 막는다. 3. 세탁실과 빨래. 세탁 건조 담당자 역할 분담. 세탁 후 바로 개고 제자리에 넣기. 4. 불만 최소화 원칙. 기대치 공유, 서로의 허용 범위 명확히. 작은 칭찬 루틴 정리해줘서 고마워. 정리 체크리스트 작성 시각화. 유연성 완벽보다 존중. 정기 대화 월 1회 점검 회의. 이렇게 자기 점검과 작은 습관이 모이자 불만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고 역할을 나누고 감사하는 습관이 쌓인 거죠. 두 친구는 깨달았어요. 행복한 생활은 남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점검하는 것에서 시작한다는 사실을. 오늘 내가 공간을 점검했는가? 오늘 내가 작은 배려와 칭찬을 했는가? 오늘 내가 내 역할을 다했는가? 이 세 가지를 매일 점검하는 것만으로도 집과 마음, 관계가 정리되고 불필요한 갈등이 사라집니다. 행복한 생활은 결국 자기 점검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앞으로 함께 사는 친구가 늘어날 거예요. 그럼 이 영상을 몇 번 돌려보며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부분이 해당 사항이 있는지요. 그리고 토론해보세요. 별것 아닌 일로 마음 상하시면 안 되니요.